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남학생들이 방학 기간 중에 어디 갈 데도 없고 학원도 안 가고 집에만 있어야 할 때 어머님들에게 꼭 던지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엄마, 오늘 어디 안 나가? TV도 보고 싶고 게임도 하고 싶은데 눈치는 보이고 방에 앉아서 딴짓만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안 갈 때, 그럴 때 이제 어머님들이 외출하는 것은 그야말로 가뭄 속 단비 같은 순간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렇게 어머니가 외출하는 그 순간부터 이제 어머니와 아들들 사이에 미묘한 심리전이 시작됩니다. 이제 어머니가 외출했을 때, 외출해서 나갈 때 아들들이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어디로 나가요? 몇 시에 들어와요? 자상하게 어디로 나가서 몇 시쯤에 올 예정이다 라고 알려주시는 어머니들도 있지만, 이런 아들들의 꾀를 꿰뚫고 있는 한 수 위의 어머니들은 아들들한테 이렇게 대답합니다. 몰라? 이렇게 대답해서 아들들이 이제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할 일을 하게끔 유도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럼 다시 아들들이 꾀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머니가 어떻게 옷을 입고 나가시는지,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게 1시간 이내의 외출인지 아닌지 분석을 하고 이제 시간을 계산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얼마 뒤에 나가자마자 얼마 안 돼서 어머님한테 전화를 걸어서 이렇게 확인합니다. 어디쯤이에요? 몇 시쯤 오세요?
그렇게 이제 어머니가 어떻게 어디를 이동하고 계시는지 어디쯤에 와 있는지 이제 시간을 이제 파악하면서 적당히 나한테 확보될 수 있는 시간 동안 즐길 것을 즐기다가, 아, 이때쯤 되면 이제 슬슬 어머니가 돌아올 수 있으니 준비를 해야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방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여주려는 이제 심리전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물론 가끔 눈치가 없거나 시간 계산을 잘못한 아들들은 이제 컴퓨터를 하거나 TV를 보고 있다가 문을 열고 들어오신 어머니와 마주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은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계산을 빨리 하는 아들들은 어머님이 집에 들어왔을 때는 이미 방에서 펜을 잡고 책상 앞에 앉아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아들들이 외출해 있는 동안 딴짓 안 하고 제대로 방에 앉아 있었는지 어머님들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컴퓨터나 TV를 만지면서 이제 이게 뜨겁나 안 뜨겁나를 이제 만져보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질문 하나만 하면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가 있는 동안 얼만큼 했어? 이 한마디면 이제 어디까지 했는지 한번 보여줘봐라 라고 한마디만 하면 이제 아들들의 그 얕은 잔머리가 이제 바닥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어머님들은 어디까지 했는지 가지고 와봐 라고 하기 이전에 이제 아들들한테 나가서 장봐 왔다고 배고팠지 하면서 이제 간식을 챙겨주시거나 아니면 정신없이 냉장고를 정리해서 식사를 준비해주시는 어머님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보통 대부분의 아들들은 그 순간에는 아, 엄마를 속이고 몰래 노는데 성공했다 라는 성취감에 도취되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지나고 봤을 때는 아, 내가 분명히 딴짓을 했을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고 넘어가 주셨던 어머님의 따뜻하고도 넓은 마음에 울컥하게 되는 경우가 특별히 군대에 있을 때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이와 같은 대한민국의 수많은 아들들과 어머니들 사이의 관계가 우리의 신앙 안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복음 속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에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해서 문을 두드렸을 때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한결같은 모습으로 신앙인으로 살고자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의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사실 매 순간 한결같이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한다는 것이 어떤 때에는 힘들게 어렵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에 이번 한 번 정도는 어때? 라는 마음이 올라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한순간 당신을 따르는 것에서 멀어진 우리를 바라보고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믿고 따르고 있는지를 의심하는 분이 아니라, 그런 우리가 언제든 다시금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당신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이를 위해서 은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을 때 오늘 예수님의 복음 말씀은 언제나 깨어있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그렇지 않으면 벌을 받을 거야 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렇게 깨어있으려고 노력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은총을 주시는 분이라는 점을 알려주는 기쁜 소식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도 넘어가 주시는, 우리를 믿고 기다려주시는 하느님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기 위해 매일 다짐하는 참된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밤중이든 새벽이든 낮이든 언제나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기 위해서 마음을 다잡고 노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은총들을 청하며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